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화사입니다. 여러분도 카톡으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있을 텐데요. 간혹 카톡이 오면 메시지 확인하고 싶은데 답장이 곤란한 그 애매모호한 상황 있지 않나요? 카톡을 보면 숫자 일이 사라지기 때문에 상대방은 왜 빨리 답장 안 하는지 또 기다리게 되고, 그래서 필요한 팁이 있습니다. 내가 카톡을 확인해도 상대방의 숫자 일이 사라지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왼쪽에는 제 스마트폰이고 오른쪽에는 제 딸 스마트폰인데, 오른쪽에 있는 제 딸 스마트폰으로 메시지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자, 일자 돼 있죠? 그냥 터치하면 일자가 사라지는데 위에 알림 영역에서 비행기 모드를 터치해 보세요. 그리고 나서 여기를 누르게 되면, 자, 어때요? 상대방은 일자가 사라지지 않죠? 그리고 뒤로 버튼 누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비행기 모드를 꺼볼게요. 그래도 일자가 사라지지 않죠? 그러고 나서 카톡을 여시면 계속해서 상대방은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 거죠? 예, 이런 팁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